요즘에 이 현장 때문에 난리죠. 신규 오픈을 했는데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전에도 제가 촬영을 했는데요. 오늘은 딱 한 세대만 있는 단독 세대 테라스 현장을 촬영을 했어요. 테라스가 어우, 굉장히 이쁩니다. 일 층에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테라스 세대임에도 일반층 가격과 별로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옵션도 풀옵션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테라스만 없는 일반층이 오픈 특가로 나와서 테라스가 없어도 된다 그러면 실내 구조만 참고해서 특가 세대를 참고할 수가 있고요. 영상보다는 직접 방문해서 보시면은 더 이쁜 집입니다. 빠르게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파주 쪽 매물은 백 퍼센트 보유 중입니다. 이사 계획 있으면 바로 전화주세요. 제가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까지 다 같이 안내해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영상 시작합니다. 오늘 촬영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일 층 테라스 빌라입니다. 현관에 벤치가 있어서 신발 신고 벗기에도 용이하고요. 양옆으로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여유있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일괄 소등 버튼 중문이 깔끔하게 있습니다. 중문은 미닫이형인데요. 문을 앞뒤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으세요. 층고가 약 이 미터 칠십으로 실내를 들어오면 전체적으로 개방감이 있는데요. 아파트 대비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가 여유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는 삼 미터 이십사에 이 미터 팔십이고요. 모든 방에 천정에 에어컨 들어가고요. 그리고 방마다 이렇게 작게나마 미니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개별 온도 조절기도 모든 방에 있고요. 메인 욕실입니다. 욕실이 굉장히 고급스럽죠. 조적식으로 이쁘게 연출해 놨고요. 안쪽으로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은 사이즈 굉장히 널찍해요. 삼 미터 구십에 삼 미터 오십사 사이즈고요.
안방에도 드레스룸 욕실이 있습니다. 드레스룸에 시스템 행거 이쁘게 잘 들어가 있어요. 이쪽으로 이렇게 화장대도 설치되어 있고요. 환기창까지 있습니다. 안방 욕실이고요. 안방 욕실에는 일체형 비데가 들어가요. 안쪽으로 샤워 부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통로 중간에 팬트리룸이 또 따로 있어요. 수납에 여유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이고요. 삼 미터 이십사에 이 미터 팔십이고요. 안방을 뺀 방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이번 방에도 드레스룸이 안쪽 깊숙이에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지금 촬영하는 세대가 일 층 테라스 세대인데요. 일반층 가격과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테라스만 없는 일반층 이, 삼 층은 특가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현장 마음에 드시면 아마 빠르게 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이제 맨 안쪽으로 이렇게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쪽 벽면에는 이렇게 수납장 굉장히 이쁘게 설치되어 있고요. 식탁 등도 이쁩니다. 아래로 식탁 놓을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있고요. 디귿자형 아일랜드 식탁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쪽으로도 또 수납장이 이쁘게 들어가 있어요. 이쪽으로 냉장고 세트 빌트인된 예정이고요. 광파 오븐, 그리고 이렇게 아래쪽으로 지금 이쪽에 식기세척기 자리인데요. 식기세척기까지 주방 옵션은 풀옵션입니다. 지금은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또 이렇게 도시가스 배관이 있습니다. 교체 원하시면 가스레인지로 교체 가능하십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이고요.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들어가고요. 일 등급 보일러 잘 들어가 있어요. 이제 거실을 보시겠습니다. 거실 폭이 삼 미터 오십의 폭이 나오고요.
이쪽으로 티비 자리는 삼 미터 오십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타일을 설치해서 깔끔하고요. 천정에 에어컨 그리고 실링팬, 전열교환기 설치되어 있어요. 이제 실내 공간은 다 살펴보셨고요. 이제 테라스로 나가보겠습니다. 거실 앞을 이용하는 테라스예요. 그리고 이렇게 바닥에 타일을 설치해서 관리에도 굉장히 용이하고요. 지금 이쪽으로는 이렇게 조경과 텃밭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펜스 같은 게 아직 없는데요. 막혀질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일 층이지만 이렇게 크게 막히는 게 없어요. 숲세권의 조용한 주거환경입니다. 테라스 사이즈 굉장히 여유로워요. 이쪽도 요 끝에서 펜스가 설치될 예정이니까 그거는 참고해 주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지금 이제 일 층 테라스는 단독 세대고요. 지금 이 층하고 삼 층은 테라스만 없는 일반층인데 좋은 가격 특가로 나왔습니다. 오시면 이렇게 골고루 보실 수 있으세요. 전체적으로 둘러보셨습니다. 오늘 현장은 어떠신가요? 단독 세대는 지금 촬영하는 세대가 유일하기 때문에 오늘 현장이 마음에 드시면 바로 연락주세요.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